반갑습니다. 디아는 남자 김학구입니다. 지금은 패치가 됐지만 얼마 전에 있었던 버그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볼까 합니다. 십일월 이일 새벽 오리지널에서 있던 버그인데, 먼저 확장팩 래더에서 공유 창고를 사용합니다. 그 다음 래더 오리지널에서 창고를 사용하신 뒤에 래더 확장팩에서 공유 창고를 들어가시면은 공유 창고에 있는 모든 아이템들이 사라져 있는 버그였습니다. 애초에 오리지널을 사용하시는 유저분들이 워낙 없기에 크게 알려지지 않은 버그입니다. 현재 이 버그는 패치가 된 상태이지만 피해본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보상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. 하루빨리 조치가 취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꾸바.
어서 오시오. 어서 오시오. 어서 오시오.